지방선거를 두 달여 앞두고 각 당마다 경쟁 구도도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은 오늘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현역 의원에게 불이익을 주는 심사 규정을 의결했습니다. 현역 의원은 10%, 5년 동안 무소속 출마 경력이 있는 자는 15%를 감점하기로 한 건데요. 이렇게 되면 당장 대구시장 출마를 선언한 홍준표 의원은 25%의 감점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일부에서는 그동안 윤석열 당선인에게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았던 홍 의원에게 사실상 불이익을 주기 위한 것이라는 해석까지 내놓고 있는데요. 홍 의원은 최근 자신이 운영하는 인터넷 사이트 청년의 꿈에서 왜 자꾸 청와대를 옮기려는 걸까요? 라는 질문에 건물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라는 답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대선 경선 TV 토론에서 역시 윤 당선인과 신경전을 벌였던 유승민 전 의원의 경기지사 선거 출마도 관심인데요. 유 전 의원은 최근 측근들과 경기지사 출마 여부에 대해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염태영 전 수원시장이 오늘 처음으로 경기지사 출마를 공식 선언했죠. 또 다른 경쟁자인 민주당 안민석 의원과 김동연 새로운 물결 대표는 누가 더 오래 경기도에서 살았는지를 놓고 한 차례 신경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연락을 주셔서 출마를 권유하신 분들이 제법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아, 예예.
아주대학교 총장을 했었고요.
그렇죠. 예.
경기도에 제가 거의 30년을 살았습니다.
경기도에 30년 사셨다고 언론 플레이 하시는데 이런 식의 간보는 것은 이제 구태고요.
네.
저는 경기도 50년 살았어요.
한편 민주당 부산시장 유력 후보로 꼽혔던 김영춘 전 해수부 장관은 오늘 SNS를 통해 정치를 그만둡니다라는 글로 돌연 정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 부산시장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며 정치적 역할에 대한 고뇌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부산시장 후보 인물난을 겪는 민주당은 당혹스러운 분위기로 선거 판도에도 적지 않은 영향이 예상됩니다. 뉴스가 있는 저녁 윤보리입니다.